한때 여성들은 나무잎이 스치는 소리를 들으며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과 함께 망각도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치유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의 소환입니다. 길을 걷는 어느 순간 많은 여성들이 자신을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영혼의 속삭임을 외부의 외침으로 바꾸었습니다. 직관을 끊임없는 인정의 추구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협화음 속에서 상처가 생깁니다. 여성이 받아들여지기 위해 자기 자신을 듣지 않게 될 때 그녀는 조각조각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잠들어 있는 오래되고 야생적이며 신성한 힘이 존재합니다. 그 힘은 침묵의 동굴 속에, 지하의 강물 속에, 반복되는 꿈과 설명할 수 없는 오한 속에 살아 있습니다. 그 힘에는 이름이 있습니다. 직관. 여성이 그 목소리를 다시 듣기 시작할 때 그녀는 다시 태어납니다. 이전처럼이 아니라 한 번도 감히 되어보지 못했던 모습으로. 클라리사 핑콜라 에스테스는 그녀의 야생의 여성들에 대한 부름 속에서 세대를 넘어 울려 퍼지는 진실을 속삭입니다. 자기 자신을 듣는 여성은 더 이상 인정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면에서 나오는 목소리는 박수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용기를 요구합니다. 온 세상이 반대하더라도 느끼는 것을 믿는 용기. 내면이 움츠러들도록 배워온 모든 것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 허락 없이 존재할 수 있는 용기. 이제 상상해 보세요. 한 여성이 모닥불 옆에 앉아 있습니다. 그녀의 몸은 수세기의 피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의 눈은 슬프지만 아직 이름 붙일 수 없는 어떤 기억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그녀는 많은 곳에 있었고 많은 이야기를 살아왔으며 사람들이 기대한 모든 것이 되려다 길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 밤 무언가가 달라졌습니다. 그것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조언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침묵이었습니다. 너무 깊은 침묵이라서 마침내 그녀는 자기 자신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듣는 순간 그녀 안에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직관이 깨어났습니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음을 기억했습니다. 항상 알고 있었습니다. 소녀 시절부터 뭔가 잘못되었을 때 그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믿지 말라고 배웠습니다. 침묵하라고, 몸이 비명을 질러도 웃으라고, 영혼이 도망치자고 외쳐도 남을 기쁘게 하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 앞에서 그녀는 다시 자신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들은 것은 강력했습니다. 명확했습니다. 야생적이었습니다. 이것은 수많은 여성들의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의 yes를 기다리도록 교육받았고 이제야 비로소 자기 자신에게 yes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 여성들. 극단적이고 과장되었고 까다롭다는 말을 들었지만 <laughs> 실제로는 직관적인 존재였던 여성들. 심지어 자신조차 들어주지 않아 생긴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여성들. 하지만 여성이 다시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할 때 그녀 안의 세계는 재정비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더 또렷하게 느끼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배신하고 있는 순간을 알아챕니다. 자궁의 목소리, 가슴의 박동, 피부의 소름을 인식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안내자가 됩니다. 자신을 확신하는 존재가 됩니다. 이것은 쉬운 과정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사회 전체가 여성이 자신을 의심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들은 이야기들, 다녔던 학교들, 사랑했던 관계들 속에 메시지는 언제나 같았습니다. 누군가가 너를 정의해주기를 기다려라. 하지만 직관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직관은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드러남은 종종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고 싶지 않았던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우리를 위해 존재하지 않는 관계들, 우리가 스스로를 지워버린 자리들, 결코 오지 않을 사랑을 기다리며 고통과 맺은 약속들. 여성이 자기 자신을 듣기 시작할 때 그녀는 실망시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장 큰 실망은 오랫동안 자신을 침묵시켜 온 자신에게서 왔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아니요 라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설명 없이. 진실이 느껴지지 않는 곳에서는 물러섭니다. 강렬하고 깊고 민감한 자신을 더 이상 사과하지 않습니다. 이 새로운 경청 속에서 그녀는 더 이상 허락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존재를 원합니다. 직관은 막연한 개념이 아닙니다. 직관은 구체적입니다. 꿈속에, 소름에, 이유 없이 흐르는 눈물에, 근거 없는 기쁨에, 논리 없는 분노 속에 드러납니다. 직관은 우리가 생각하기 전에 몸이 먼저 느끼는 모든 것 속에 존재합니다. 클라리사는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모든 여성 안에는 한 마리의 늑대가 살아있다고. 본능적이고 예민하며 사납고 강인한 존재. 하지만 그 늑대는 우리가 너무 바쁘게 남을 기쁘게 하려 할 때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충분히 고요해져서 자신의 영혼이 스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에만 나타납니다.
자기 자신을 듣는 여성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녀는 기다릴 줄 압니다. 하지만 그것은 조급한 기다림이 아니라 현명한 기다림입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진실된 것은 반드시 올 것이며 진실이 아닌 것은 스스로 무너질 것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구도 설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자신을 버리지 않기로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모든 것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여성이 외부의 인정 대신 자신의 느낌을 신뢰하기 시작할 때 그녀는 흔들릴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고통을 느끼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녀의 힘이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깊은 곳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이 자신에게로 돌아가기를 부르는 부름입니다. 당신이 멈추고 숨을 쉬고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듣기를. 어쩌면 아주 오랜만에 처음으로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조언도, 더 많은 의견도, 더 많은 설명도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당신입니다. 당신의 목소리, 당신의 존재, 당신의 침묵. 왜냐하면 바로 그 침묵 속에서 야생의 여성이 속삭입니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어. 자신을 듣는 여성은 무대도 박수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의 선택이 됩니다. 자신이 과거에 버려두고 떠났던 곳으로 돌아가는 선택. 그녀가 받아들여지기 위해 스스로와 단절했을 때 놓아두고 온 그 자리로 직관과 다시 연결되는 길은 거대한 전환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아주 작고 거의 보이지 않는 디테일로 시작됩니다. 예전엔 무시했던 불편함이 이제는 멈추게 하고 쉽게 나오던 yes가 더 이상 쉽게 나오지 않으며 슬퍼서가 아니라 경외심으로 혼자 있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것. 클라리사는 말합니다. 여성이 사막으로 가야 할 정확한 때가 있다고. 그리고 그 사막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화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그녀는 상처 입은 늑대를, 침묵한 본능을, 속삭임이 되어버린 자신의 목소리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그녀는 다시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느끼는 것은 증명되어야 할 것이 아니라 따라야 할 것이라는 것을. 오랫동안 수많은 여성들은 자신의 감각을 의심하도록 배워왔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그건 네 머릿속에서만 있는 일이야. 너무 과장하는 거 아니야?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이런 말들은 단순히 상처를 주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 말들은 우리 내면의 지혜를 잘라냅니다. 우리의 본능과 직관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고통은 더 이상 숨겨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고통이 우리에게 길을 되돌려줍니다. 왜냐하면 상처 속에는 하나의 지혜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책이나 스승에게서 오는 지혜가 아닙니다. 땅에서, 밑바닥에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날 것의 경험에서 오는 지혜입니다. 지금 한 여성이 거울을 바라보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녀는 자신의 얼굴을 보지만 자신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수년 동안 살아남기 위해 수많은 가면을 써왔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감당해내는 사람의 가면, 절대 실수하지 않는 사람의 가면, 무너지고 있음에도 웃고 있는 사람의 가면. 하지만 그날 그녀는 벗기로 결심합니다. 옷이 아니라 역할들을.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의 눈을 바라봅니다. 그 눈에는 완벽함은 없습니다. 그러나 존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하나의 요청이 담겨 있습니다. 나를 들어줘. 자신을 듣는다는 것은 근본적인 사랑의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외부의 목소리들을, 심지어 가장 가까운 이들의 목소리조차 잠시 내려놓는 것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증거도 없이 자신이 느끼는 것을 믿는 용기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 이성 중심의 사회에서는 그런 믿음은 마치 죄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야생의 여성은 누군가를 기쁘게 하기 위해 살지 않습니다. 그녀는 온전해지기 위해 삽니다. 클라리사는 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영혼의 뼈라는 은유입니다. 묻혀있고 잊혀져 있지만 여성이 돌아가기로 결심할 때 되찾을 수 있는 그것. 그 뼈들은 우리가 한때 있었던 조각들이고 적응하기 위해 버렸던 우리 자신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그 뼈들을 하나하나 모을 때 새로운 여성이 태어납니다. 더 날 것이고 더 진짜이며 더 지혜로운 여성. 이것이 자신을 듣는 여성의 여정입니다. 그녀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모든 답을 알고 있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중요한 것을 듣기 위해 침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오래된 기억들이 떠오릅니다. 직관이 소리쳤지만 그녀는 침묵했던 순간들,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꼈지만 그 자리에 머물렀던 관계들, 혼자 욕실에서 울며 진실을 알았지만 그것을 인정할 수 없었던 밤들. 직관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지 외면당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제 무언가가 달라졌습니다. 그 여성은 깨닫습니다. 자신은 언제나 알고 있었다는 것을, 언제나 느끼고 있었고, 언제나 그 안에 울리는 레이더가 있었으며, 그 레이더는 경고하고 울리고 알려주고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녀는 듣지 않았습니다. 잃을까 두려워서, 거절당할까 두려워서, 틀렸을까봐 두려워서.
하지만 이제 상처가 이미 흔적이 된 지금 그녀는 이해합니다. 그녀는 이해합니다. 가장 깊은 배신은 자신이 느끼는 것을 외면했던 바로 그 침묵이었다는 것을. 이 진실은 아픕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자기 자신을 버렸는지를 직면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고통이 우리를 치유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통이 우리의 힘을 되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 힘은 소리 지르고 강요하는 힘이 아닙니다. 그 힘은 고요함 속에서 느끼는 힘입니다. 설명할 필요가 없는 힘, 그저 알고 있는 힘, 현실 속에서 자신을 듣는 여성은 다른 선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드라마 없이 물러섭니다. 소란 없이 하나의 사이클을 마무리합니다. 정당화 없이 방향을 바꿉니다. 그녀는 더 이상 인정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녀가 찾는 것은 일치입니다. 진실입니다. 그녀는 혼란의 한가운데에서도 눈을 감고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이 길이야. 비록 그 길이 외로울지라도, 불확실할지라도, 미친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왜냐하면 직관은 편안함을 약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직관은 진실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진실은 받아들여졌을 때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클라리사는 말합니다. 여성이 다시 본능적인 본성으로 돌아가는 순간에 대해 그녀는 인생을 하나의 강처럼 느끼기 시작합니다. 통제하려 하지 않고 흐릅니다. 모든 질문에 즉각적인 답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고 모든 것이 해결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압니다. 기다리고 바라보고 그저 존재하는 것 속에 지혜가 있음을 압니다. 이러한 여성은 의도하지 않아도 다른 여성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믿는 이에게는 깊고도 본능적인 끌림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만의 리듬으로 걷고 존재하기 위해 승인받을 필요가 없는 사람. 그녀는 자기 자신의 현자가 됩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듣는 여성은 자신의 리듬과 춤을 춥니다. 수확의 때를 알고 물러서야 할 때도 압니다. 말해야 할 때를 알고 첫마디 말보다 침묵이 더 치유적인 순간도 압니다. 그녀는 자신의 영혼에도 계절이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계절은 신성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녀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애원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을 작게 만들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녀 안에는 하나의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진실을 느끼는 사람은 허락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 그리고 어쩌면 남는 이미지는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눈을 감고 가슴을 열고 두 발을 땅에 단단히 디딘 여성. 고요하지만 온전한 존재. 외로울지라도 충만한 존재. 떨리지만 단단한 존재. 왜냐하면 그녀는 자기 자신을 듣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이름 없는 고통이 있습니다. 검사에 나타나지 않고 겉으로 피 흘리지 않지만, 소리 지르고 싶었지만 침묵했던 모든 여성이 알고 있는 고통. 그것은 자신의 직관을 배신한 고통입니다. 그 배신은 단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천천히 조금씩 벌어집니다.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야 라고 느끼면서도 남았던 그 순간, 무언가 잘못되었어 라고 영혼이 말했지만 갈등을 피하려 웃어버렸던 그 찰나, 이건 사랑이 아니야 라고 느끼면서도 그걸 사랑이라 불렀던 날들. 그리고 그런 순간들이 반복될 때마다 우리 안에 무언가가 꺼져갑니다. 이 여정의 첫 번째 클라이맥스는 외침이 아닙니다. 조용한 붕괴입니다. 그 여성은 깨닫습니다. 수년을 좋은 사람, 착한 사람, 이해심 많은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다 그 과정에서 자신을 잃었다는 것을. 거울 속 그녀는 더 이상 눈에 빛이 없습니다. 목소리는 지쳤고 몸은 병들었고 마음은 혼란스럽습니다. 그리고 진실이 다가옵니다. 자기 자신을 듣지 못하게 한 사람은 사실 아무도 아니었다는 것, 바로 그녀 자신이었다는 것. 이것이 가장 고통스러운 지점입니다. 왜냐하면 타인을 탓하는 게 더 쉽기 때문입니다. 그 남자, 그 엄마, 그 세상. 하지만 가장 잔인하면서도 가장 해방되는 순간은 그녀가 이해하는 순간입니다. 자신을 버린 건, 자신을 외면한 건 그녀 자신이었다는 것. 마음속 깊이선 이미 알고 있었지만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여성들이 포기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직면하는 것이 아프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진짜 치유가 시작됩니다. 자신의 고통을 정면으로 마주한 여성은 이전에는 존재조차 몰랐던 힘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한 번도 쓰러지지 않은 이의 힘이 아닙니다. 천 번을 쓰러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기로 선택한 이의 힘입니다. 그 힘은 소리치지도 드러내지도 않습니다. 그저 존재합니다. 클라리사는 말합니다. 야생의 여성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고. 비록 두려움, 수치심, 죄책감의 층에 묻혀 있을지라도 그녀는 여전히 뛰고 있다고. 멀리서 울려 퍼지는 북처럼, 어둠 속에서 울부짖는 늑대처럼. 그리고 그 여성이 마침내 그 소리를 듣게 될 때 아무리 희미하고 아무리 멀리서 들려와도 그녀는 느낍니다. 내 영혼은 아직 살아있다고. 그 순간 많은 여성들이 눈물을 흘립니다. 잃어버린 것 때문이 아니라 되지 못했던 자신을 떠올리며 침묵했던 순간들, 무시했던 직감, 받을 줄 몰랐던 이들에게 준 시간, 되돌아오지 않는 이들에게 바친 사랑. 하지만 그 눈물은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세례입니다.
자신을 다시 듣는 여성은 이전에 자신에게서 죽어야만 합니다. 생존을 위해 만들어낸 가면을 묻어야 합니다. 착한 여자, 지나치게 이해심 많은 여자, 늘 양보하는 여자, 부스러기에도 감사하는 여자를 놓아야 합니다. 그 모든 버전은 한때 유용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녀를 살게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애도를 시작합니다. 누구를 위한 애도가 아닙니다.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한 애도입니다. 세상의 기대에 부응하느라 되려되지 못한 그 여성에 대한 애도, 이것이 전환점입니다. 바로 여기서 그녀는 새로운 약속을 맺습니다. 다른 사람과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 그녀는 조용히 약속합니다. 다시는 나를 버리지 않겠다. 그리고 이 약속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이 약속 이후 그녀의 움직임은 달라집니다. 불편할 때 억지로 웃지 않습니다. 쓸데없는 설명을 줄입니다. 자신을 흔드는 초대는 정중히 거절합니다. 더 많이 관찰하고 더 적게 말하며 모든 것을 깊이 느낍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변화는 이것입니다. 그녀는 이제 다른 사람의 동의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더 이상 합의가 아니라 그녀 안에서 울리는 부름이기 때문입니다. 심장의 고동처럼, 영혼의 진동처럼 그녀는 이해합니다. 외부의 인정은 늘 금빛 감옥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자유는 자신의 영혼이 속삭일 때 찾아온다는 것을. 나를 믿어. 이 지점에서 잃는 것들이 생깁니다. 사람들이 멀어지고 관계가 무너지고 가면이 떨어져 나갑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그녀는 떠나는 것을 붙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압니다. 억지로 붙들어야 하는 것은 그녀의 직관에 어울리지 않는 것임을. 그녀는 이제 이 시스템의 위협적인 존재가 됩니다. 더 이상 어떤 기준에도 갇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녀를 작게 만들던 행동 규칙을 따르지 않습니다. 존중을 구걸해야 하는 관계에는 머물지 않습니다. 진실 없는 아름다운 말은 더 이상 견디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장 마법 같은 건 그녀는 소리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논쟁하지도 않습니다. 그녀는 그저 떠납니다. 물러나고 침묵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존엄으로 가득 찬 침묵입니다. 존재감으로 가득한 뿌리를 내린 침묵입니다. 바로 이 순간 그녀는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걸 느끼고도 과하다고 불리던 소녀를 기억합니다. 사랑에 빠져 온몸으로 아파하던 사춘기의 자신을 기억합니다. 우리라는 이름 아래 자신을 지워왔던 성인의 자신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모든 버전의 자신을 바라보며 말합니다. 내가 너를 본다. 그리고 너를 용서한다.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일, 그것은 가장 야생적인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상처로, 실수로, 혼돈으로 존재하는 자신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진짜 해방입니다. 즉각적인 안도에서 오는 것이 아닌 오랜 세월 폐허 위에 다시 세워지는 하나의 성전처럼 서서히 쌓아 올려지는 해방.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다르게 숨을 쉽니다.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기쁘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듣는 여성은 더 이상 인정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그저 존재합니다. 단단하게, 부드럽게, 영혼을 드러낸 채. 그러나 그 영혼은 자기 자신이라는 존재로 든든히 지켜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들은 여성은 예전의 자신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상처는 있었지만 눈빛은 더 고요해졌고 걸음은 더 느려졌고 그녀 안의 힘은 소리치지 않고 맥박쳤습니다. 살아있는 대지처럼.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신의 존재만으로 충분하다는 걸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깊이 느끼는 것이 그녀의 언어였고 설명할 수 없이 아는 것이 그녀의 선물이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다르게 걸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같았습니다. 시끄럽고 급하고 끊임없이 요구하는 세상. 하지만 그녀 안에는 고요함이 있었고 존재감이 있었고 뿌리가 있었습니다. 직관은 그녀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흐린 날에도 그녀는 기다릴 줄 알았습니다. 영혼의 시간은 시계의 시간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진짜인 것은 서두를 필요가 없다, 없다는 것을, 그저 인식되면 된다는 것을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의 느낌에 대한 증거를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영혼에서 오는 진실은 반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진실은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드러납니다. 그녀는 이렇게 치유되었습니다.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화해함으로써. 길을 잃었지만 사랑하려 했고 받아들여지려 했고 살아남으려 애썼던 모든 자신을 받아들이면서 그녀는 더 이상 자기 자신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면의 전쟁은 멈췄습니다. 오늘 이 여성은 허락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저 도착합니다. 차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기억하게 하기 위해. 왜냐하면 그녀의 존재는 다른 이들을 깨우고 그녀의 침묵은 치유하며 그녀의 시선은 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사막과 상실과 귀환의 딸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가장 깊은 지혜는 단순합니다. 모든 것은 자기 자신을 다시 듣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당신의 한마디를 남겨주세요. 놓아주고 싶은 것, 굳게 새기고 싶은 것, 매일 기억하고 싶은 것, 어쩌면 그 말은 이렇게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나는 나에게로 돌아가기를 선택한다. 또는 나는 더 이상 느끼기 위해 허락을 구하지 않는다. 또는 나의 직관은 나의 집이다. 당신의 진실을 남겨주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그것을 나누는 순간 그것은 당신 안에 뿌리를 내립니다. 그 말들은 약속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만약 이 콘텐츠가 당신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이 되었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여기서 매 영상은 하나의 부름입니다. 당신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기 위해가 아니라 당신에게 상기시키기 위해 당신이 이미 그 여성이라는 것을, 당신의 힘은 언제나 거기 있었다는 것을, 당신의 자궁 속에서 고동치는 그 고대의 지혜가 살아있다는 것을. 그리고 이제 깊이 숨을 쉬세요. 곧 화면에 나타날 다음 영상은 당신이 미처 몰랐던 그 숨결이 될지도 모릅니다. 또 다른 열쇠, 또 다른 상징, 또 다른 들리기를 원하는 당신의 조각된 마음을 열고 클릭하세요. 자신의 목소리를 듣는 여성은 이제 막 꽃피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시작했을 뿐입니다.